The dust of Mars and the taste of lust. Grey coast home, the mountains worlds have that.
저희 인스타 내용 받은 거 있잖아요. 그거 토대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항공사가 조금 요런 게 SNS 노출이 빡세요. 그래서 요런 부분 네, <laughs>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무원들이 퇴사를 많이 하는데 퇴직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 언니도 잘 알다시피 저희가 생각보다 퇴사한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예전에 입사할 때까지만 해도 승무원들이 되게 빨리 그만두고 이십 대에 다 퇴직을 하고 그랬는데 오히려 들어와 보니까 팀원 구성을 봐도 이십 대보다 삼십 대가 많고 삼십 대랑 사십 대가 비슷하고 오십 대가 있어요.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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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래서 사실 일반 대기업이랑 생각하면 여자 직원들 나이대가 비슷한 것 같고, 그리고 되게 우리가 비행기를 타보면 사람들이 젊어 보이고 어려 보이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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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렇지만 사실 그 사람들은 애가 둘이고 애가 고등학생이고 그런데 뭐 한 서른다섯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사실 퇴사를 많이 하는데 퇴직 이유 이런 문장이 있으면 퇴사를 많이 하는데 애는 동의하지 않는 편이고요.
음. 음. 음.
제가 아는 사람이 퇴사를 한 사람이 한 세 명 정도?
그 중에 한 명이 나지.
그중에 한 명이 언니고 팀이었던 사람 중에 그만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어, 어, 어. 음, 어, 나도 그런 것 같아.
어, 네.
나만 퇴사했네. 오.
그래서 퇴직 이유 같은 경우에는 언니 같은 경우는 적성도 안 맞고 그리고 자기가 네.
음, 맞아. 가치관이 저는 승무원과 좀 많이 달랐기 때문에 그냥 입사하자마자 오래 못 다니겠구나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았어요.
음. 음. 아니 근데 교육할 때부터 언니는 <laughs> 그런 사람이라는 게 모든 사람들이
아니야, 어. 어, 어, 나는, 어. 어, 어, 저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진짜 승무원들이 만약에 퇴직을 한다면 어떤 이유로 할 것 같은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내가 하나의 나사가 되어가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벗어나려고 해서 그만두는 사람이거나 뭐 학업을 이어가거나 아니면 육아를 하다가 육아 대체자를 찾지 못해서 그 문제 때문에 어,
음. 맞아. 이건 근데 승무원의 문제가 아니라 보편적으로 겪는 직장인의 퇴직 사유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음, 어,
근데 보통 약간 승무원이 너무 힘들어서 퇴사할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음,
근데 저조차도 힘들어서 퇴사한 게 아니라 정말 그냥 다른 일이 하고 싶어서 이제 도전을 하고 싶어서 나간 거기 때문에 네, 이 부분은 이제 약간 오해가 있다.
음, 음, 그쵸? 음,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 보여지는 승무원들은 퇴사를 할 각오를 하고 그렇게 하는 거고, 맞지?
음.
나도 왜냐면 퇴사할 각오를 시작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더 퇴사를 많이 해 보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듭니다.
음, 그래, 나도 그치? <laughs>
편집 가능하게 말해주세요.
네.
네, 그리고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두 번째, 키가 작아요.
키가 작아요. 일단 저는 백육십오.
저 백육십육.
네. 근데 저희가 거의 앞줄에 섰죠.
근데 네, 저희가 되게 작은 편이었어요.
네. 근데 공식적인 거는 사실 이거예요.
음, 음, 음.
암리치.
맞아. 어, 어.
그거를 이제 각 채용 홈페이지에 가면 보실 수가 있는데, 저는 본격적으로 준비하시기 전에 회사마다 인사과 그 연락처가 있잖아요.
음, 음, 음.
전화를 해보시고 나서 본격적으로 시간을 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인사과 근데 전화해도 받아줘? 막 키 얘기해도 받아줘?
근데 뭐 설명 이런 데에서도 그런 말 되게 하신다면서 뭐 현직 승무원들한테 물어보지 말고 자기들한테 물어봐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하시더라고.
오, 어, 그럼 물어봅시다. 우리 거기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음, 사실 우리가 그런 채용을 하는 것도 아니고 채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 기준을 알지는 못하는데 우리끼리 뭐 되니 안 되니 이런 애를 받니 안 받니를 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의미가 없고.
정 시간을 들여서 내가 이걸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내가 키가 이만큼인데 나한테도 기회가 있냐라는 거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고, 거기 공식적으로 뭐 암리치 몇 이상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어, 채용 담당자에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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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걸 한번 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업무예요.
어. 업무에는 어떤가요? 키가 작은 게?
사실 키가 크면 클수록 좋아요.
그건 그래. 왜냐면 좀 대형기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천장에, 비행기 천장에 컴파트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예, 예, 맞아, 맞아.
막 핸드폰 꺼낼 때 안 닿거든요.
예.
저는 약간 점프해서 닿고 이러거든.
어, 그것도 그렇고 저희는 보안 검사를 하잖아요.
아, 맞아, 맞아.
승객분들이 짐을 놓고 내리시거나 아니면은 뭐 그런 폭발물이라든지 그런 위험 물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비행기 위에 선반을 다 열어서 다 확인을 하잖아요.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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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게 키가 작으면 신발을 벗고 올라가서 보고 다시 내려서 신발을 신고 한 발자국.
응. 야, 근데 그거 한 번에 보는 사람 남승밖에 없지 않냐?
아, 근데 기종마다 다르긴 한데 칠삼칠 이런 거는
아, 진짜? 칠삼칠도 나 안 보이던데? 아, 내가 키가 작아서 그런가?
오 센티미터 신으면은 까치발 들고 다 보는 여자 승무원들도 있고, 어, 그리고 내 친구도 우리 비행기를 탔는데 걔는 이렇게 쓱 보면서 지 여기 아무것도 없어 이러면서 가는 거야.
아, 아, 맞아. 키 큰 분들 많지. 어. 응, 응. 오, 진짜?
<laughs> 와, 쟤는 항상 저렇게 비행할 때마다 위에 안 올라가겠구나.
어. 어.
우리는 신발 벗고 올라가서 보고 내려와서 신발 신고 한 발자국 또 가고 또 올라가고 또, 또 벗고.
아, 맞아, 맞아. 업무가, 어.
그러니까 사실 키가 크면 좋죠. 저도 힘든데 저보다 더 작으시면 더 힘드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근데 만약에 됐다면 그냥 그거를 좀 감수하고서라도 하면 되는 거고, 준비하는 입장에서 좀 불안하다면 이제 딱 명확한, 명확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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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학원, 과외 이런 데 말고 회사에 직접 확인을 해보고 만약에 그렇게 해서 된다 하면은 코어 <laughs> 운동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음. 어, 코어, 코어 알았어.
음.
코어와 암리치?
네, 코어 암리치.
맞아. 키보다 암리치.
네.
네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삼 번. 이것도 굉장히 많아요.
음.
지금 시국이 이런데 항공과 진학 괜찮을까요? 그리고 항공과 나오신 분들은 항공과에서 다른 학과로 편입은 어떤가요? 이런 게 비슷한 질문이 많았어요.
음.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우리 둘 다 항공과를 나오진 않았잖아요.
맞아. 그래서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네, 그 커리큘럼을 느껴본 게 아니니까 사실 모르지만 다른 선택지 없이 내가 승무원이 되고 싶다라고 하면은 항공과를 가는 건 좋은 것 같은데 복수 전공이든 부전공이든 다른 거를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음, 음. 음, 음, 음. 음. 나는 완전 항공과 진학을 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아, 나 근데 나는 너무 극단적인 것 같아.
응, 응,
근데 왜냐면 승무원이 인생의 끝이 아니니까.
맞아.
아, 어, 맞아.
근데 그때는 그걸 몰라. 내가 하고 싶으면 해야 되고, 내가 가고 싶으면 가야 되고, 어, 어.
맞아. 진짜 당장 앞에 목표만 보이니까.
처음에 입사해서 라인에 올라갔을 때 항공과 나온 친구들이 뭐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
응, 응.
뭐 이거는 선배님들한테 이렇게 메일을 보내야 돼.
맞아. 그런 걸 다 알고 있더라.
뭐, 어, 업무를 그걸 보면
그래서 처음에 사실 그 항공과 버프가 좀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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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실히 해봤던 애들이라서 일을 확실히 더 잘하고 처음에 첫인상이 되게 좋아서 그런 부분은 장점인데 저는 항상 사람 인생은 모르는 거다.
음, 음, 맞아.
승무원 외에 자기의 전공이라는 또 하나의 장점을 가지고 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승무원이 끝이 아니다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나중에 나의 인생에서 선택지를 좀 닫는 경우가 될 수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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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마지막에 정리만 해줘.
음.
찬성 반대.
중립!
중립?
중립기어 박습니다.
나는 반대? 아니야, 나도 중립.
안 돼.
아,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네, 바로 네 넘어갈게요.
아, 선생님 맡기겠습니다. 네.
아, 이거 근데 이 질문은 왜 이렇게 많지? 요새 유튜브랑 약간 SNS 시대라서 그런가? 아니면 제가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어서 이런 질문이 오는지 모르겠는데, 어, 승무원이 되고 언니처럼 에스엔에스를 활발하게 하고 싶어요.
음.
국내 항공사는 혹시 이런 거 싫어하지 않아요? 음,
사람들이 되게 자기의 계정을 상업적으로 이용하거나 아니면은 그런 승무원 집단의 이미지를 깎아먹을 수 있는 그런 게시물들을 올려서 문제가 된 적이 되게 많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회사에서 그런 거에 대해서 제재를 되게 많이 하고 있고, 네.
굉장히 많이 합니다. 단적인 예로 저는 어, 말해도 되나? 전화가 왔어. <laughs> 말해도 되나?
아, 일단 얘기해봐.
나 퇴사했는데?
편집은 나중에 하고.
알았어, 알았어.
퇴사했잖아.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얼굴을 드러내지 않았고 막 나는 그렇게 막 미풍양속을 해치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육 층으로 불려갔어요.
음.
불려가서 가면 이제 취업 규정을 에이포 용지로 딱 이렇게 주시고 하여튼 요, 이런 여기까지.
그래, 여기까지 하는 거야. 네, 네.
네, 네, 싫어합니다.
불려갔다. 네. 네.
그리고 회사에도 약간 소문도 나고 되게 정말 회사를 오래 다닐 거라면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는 것이 좋고, 또 에스엔에스를 하시는 분들은 퇴사를 이미 마음 한켠에 크게 가지고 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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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역시도 그랬다. 아, 에스엔에스만 보면 좀 이런 오해들이 생기는 것 같아.
응, 응. 근데 사실, 응, 응.
사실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은 SNS 잘 안 하시잖아.
어, 저처럼 비공개 계정으로 열심히 하는 걸로.
네, 네.
<laughs> 네, 네.
네, 아, 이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어, 이렇게 제가 질문을 받아보고 이제 친구랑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최대한 이 친구의 썰과 저의 얘기를 좀 많이 풀어봤으니까요. 이번 컨텐츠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The dust of
인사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ove and the
안녕.
안녕.
taste of lust. Gray coast home. The birds and swirls have that.